보험이 없다는 이유로 제 아버지는 병원에서 치료를 거부당했어요. 이 말을 입 밖으로 꺼내는데 2년이 걸렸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일을, 아니 매 순간을 숨만 쉬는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마치 심장이 아닌 습관으로만 뛰는 생명처럼요. 안녕하세요. 저는 라파엘입니다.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태어나 미국 뉴욕에서 자란 이민자 가정의 장남이자 간호대학을 다니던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삶은, 그리고 제가 세상을 보는 시선은 어느 날 아버지의 죽음 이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희 가족은 늘 조용한 불안 속에서 살았습니다. 불법 체류자는 아니었지만 언제든지 퇴출될 수 있다는 공포는 어린 시절부터 저를 조용히 짓눌렀습니다. 아버지는 새벽부터 저녁까지 건설 현장에서 일했고 어머니는 모텔에서 청소 일을 하셨죠. 두 분 모두 영어는 거의 못하셨기에 집의 대표는 늘 저였어요. 은행, 병원, 공공기관 서류는 늘 제 몫이었고 초등학생 시절부터 세상의 벽을 먼저 경험한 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미국 사회 안에서 나름대로 적응했고 간호사라는 목표를 세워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제가 간호사를 꿈꾼 이유요? 당연히 누군가를 살리고 싶어서였죠. 병원에서 일하며 몸이 아픈 사람들을 돕고 내가 받은 만큼 이 사회에 보답하고 싶었거든요. 특히 아버지를 보면서 늘 생각했어요. 내가 간호사가 되면 우리 가족은 더 이상 병원 앞에서 무력하지 않을 거야. 하지만 그 믿음은 너무나 참혹하게 무너졌습니다. 그날은 1월 초 눈이 펑펑 쏟아지는 저녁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일 끝나고 집에 들어오시던 길이었어요. 현관문이 열리고 몇 발자국 안으로 들어오시던 그 순간 갑자기 무릎을 꿇고 쓰러지셨습니다. 심장마비였어요. 패닉이 왔지만 동시에 본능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심폐소생술을 하고 911에 전화를 걸고 이불을 들고 나가 아버지를 감쌌습니다. 손이 떨리고 눈물이 흘렀지만 그 모든 감정을 밀어내며 살릴 수 있다는 생각 하나로 버텼죠. 그리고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아버지를 태우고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그곳에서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보험이 없으시다고요? 그럼 치료비 보증인이 있으셔야 합니다. 우린 지금 수용이 어렵습니다. 다음 병원으로 가보시죠. 환자 상태는 위급하지만 저희는 관련 장비가 부족합니다.
아버지는 그렇게 4개의 병원을 전전했고 결국 마지막 병원에 도착하기도 전에 구급차 안에서 조용히 눈을 감으셨습니다. 제가 간호대를 다니는 학생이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미국의 의료 시스템 앞에서 저는 가족도 제 신념도 지켜내지 못한 무력한 존재에 불과했어요. 아버지의 장례를 치른 뒤 저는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잘못한 건 없었지만 왜 하필 그날, 왜 하필 우리였는지 답도 이유도 없었습니다. 학교는 복학했지만 아무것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병원 실습도 마찬가지였어요. 침대에 누워 신음하는 환자들을 보면 자꾸 아버지의 마지막 눈빛이 떠올랐습니다. 무언의 외침처럼 저를 뚫고 들어오던 그 눈빛. 그리고 그렇게 제 삶은 멈춰 있었습니다. 하루하루 그냥 살아있다는 사실만으로 버텼어요. 웃을 일도 설렐 일도 다시 살아가야겠다는 다짐도 없이. 그러던 중 학교 게시판에 공고 하나가 붙었습니다. 부산 대학교 병원 해외 간호 실습생 모집. 그 순간 무슨 생각이었는지 저는 지원서를 냈습니다. 정말 아무 생각도 없이요. 누군가 저를 어딘가로 끌고 가줬으면 했는지도 모릅니다. 아버지를 잃은 이 도시에선 숨조차 쉬기 힘들었으니까요. 며칠 후 합격 메일이 도착했고 비행기 티켓과 실습 안내서가 첨부되어 있었습니다. 그제야 정말 내가 한국에 가는구나 하는 실감이 들었어요. 짐을 쌌지만 마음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도망이 목적이었으니까요. 간호학도 실습도 한국이라는 나라 자체도 솔직히 아무 기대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인천공항. 그 순간 저는 묘한 정적을 느꼈습니다. 모든 것이 조용했고 깔끔했고 사람들의 동선조차 마치 무슨 약속이라도 한 듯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처음으로 약간의 이질감 아닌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이후 부산행 KTX를 타고 남쪽으로 내려가며 저는 창밖을 내다봤습니다. 스산하고 차가웠던 뉴욕의 겨울과는 다른 풍경. 낯선 언어, 낯선 간판들, 그리고 분명히 낯선 나라였지만 왜인지 모르게 조금씩 숨이 쉬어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 부산의 한 병원 실습생으로서 다시 숨쉬기 시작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낯선 나라에 도착한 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부산이라는 도시 이름도 대학병원이라는 기관도 저에겐 아무런 감정이 없었어요. 단지 이곳이 아버지를 떠나보낸 뉴욕과 멀리 떨어진 곳이라는 사실만이 제게 유일한 의미였죠. 실습생 기숙사는 병원에서 도보 10분 거리에 있었고 조용한 주택가 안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방은 작지만 잘 정돈되어 있었고 매트리스는 새 것 같았고 욕실도 깔끔했어요. 그날 밤 저는 짐을 풀지도 않은 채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여긴 아직 아무 일도 없었던 곳이니까 잠시 숨을 쉬어도 되겠지. 다음 날 새벽 알람 소리에 일어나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유니폼을 입고 목에 실습 아이디를 걸고 버스에 몸을 실었죠. 아직은 너무 낯설었습니다. 간판, 말소리, 표정 하나하나까지 제가 알고 있던 세상과 너무 달랐으니까요. 병원에 도착하자 입구부터 놀라움이 시작됐습니다. 자동문이 열리는 순간 느껴지는 건 분주함이 아닌 정돈된 흐름이었어요. 누군가는 휠체어를 밀고 누군가는 차트를 들고 뛰어갔지만 그 누구도 소란스럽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응급실에서 들리던 고함, 욕설, 절박한 호소 같은 것들이 없었습니다. 이곳은 뭔가 다르다 직감이 왔습니다. 라파엘 씨 맞으시죠? 반갑습니다. 선명한 목소리와 함께 다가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유진. 중환자실 수간호사이자 제 실습 담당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녀는 차분하고 또렷한 말투를 가졌고 눈빛은 단단했지만 어딘가 깊은 따뜻함이 느껴졌어요. 그녀와의 첫 인상이 제 머릿속에 오래 남았습니다. 처음이 힘들 거예요. 낯선 언어, 낯선 시스템. 저도 미국 실습 갔을 때 진짜 힘들었거든요. 그녀는 첫날부터 저에게 영어로 말해주려 노력했고 제가 한국어를 조금씩 따라하려 하자 good이라고 미소 지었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슈퍼바이저가 아니었습니다. 저를 하나의 의료인으로 존중해주는 처음 만나는 어른이었습니다. 실습은 오전 7시에 시작해 오후 5시에 끝났습니다. 첫 주는 병동 순환, 둘째 주부터는 중환자실에 배정됐고 저는 매일 그 풍경에 놀랐습니다. 환자의 상태는 전산 시스템으로 철저히 관리되고 있었고 간호사 간 업무 인계는 눈을 떼지 않고 기록하며 이루어졌습니다. 무엇보다 감탄스러웠던 건 환자를 대하는 태도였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불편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아이고, 손 춥죠? 이불 더 덮어드릴게요. 매 순간 간호사들은 마치 가족을 대하듯 환자와 소통했습니다. 심지어 언어가 통하지 않는 외국인 환자에게도 휴대폰 번역기를 사용하거나 손짓, 그림으로 의사소통을 하려 애썼습니다. 이 모든 풍경이 제겐 낯설었지만 동시에 아름다웠습니다. 뉴욕에선 기계적으로 일하는 게 간호사의 현실이었습니다. 시간당 환자 몇 명을 처리해야 하고 병동을 빠르게 돌며 차트에 도장만 찍듯 체크하는 일상이었어요.
하지만 여기는 달랐습니다. 정유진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치료하는 사람이니까 먼저 사람이 되어야 해요. 그 말이 제 마음을 때렸습니다. 사람이 먼저. 이 간단한 원칙 하나가 왜 제게는 그렇게 어렵고 멀었던 걸까요? 점차 저는 이곳에서 숨을 쉬는 법을 배워갔습니다. 매일 아침 하얀 유니폼을 입는 순간 마음가짐이 달라졌고 환자들에게 다가갈 때 제 목소리도 조금씩 부드러워졌습니다. 언어는 서툴렀지만 환자의 표정과 눈빛, 몸짓 하나로 상태를 읽는 감각은 조금씩 살아났습니다. 어느 날 한 환자에게 정맥 주사를 놓는 연습을 하던 중 손이 떨려 실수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옆에 있던 정유진 선생님이 조용히 제 손을 잡아주며 말했습니다. 라파엘 씨, 괜찮아요. 간호사는 완벽하지 않아도 돼요. 대신 마음을 잃지 않으면 돼요. 그 말은 그 어떤 의학 서적보다 깊게 제 안에 새겨졌습니다. 그날 밤 기숙사에 돌아와 처음으로 아버지의 사진을 꺼내보았습니다. 그를 떠올리면 무너졌던 제 마음은 그날은 조금 덜 아팠습니다. 아버지 당신이 살아있었다면, 이 병원에 오셨다면, 이젠 저 자신에게도 묻고 싶었습니다. 혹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누군가의 생명을 진짜 지킬 수 있는 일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국에서의 시간이 조금씩 제 안에 새로운 무언가를 만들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병원 응급실로 급히 실려온 한 외국인 환자가 저의 모든 생각을 바꾸는 계기가 됩니다. 그 사람은 바로 과거의 저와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보험도 없고 말도 통하지 않고 가족은 공포에 질려있는 그 상황 앞에서 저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응급실 무전기가 울린 건 오전 8시 35분. 심근경색 의심 외국인 환자, 현재 이송 중. 의식 희미. 가족 동반. 통신 내용을 듣는 순간 저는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소리를 들은 것 같았습니다. 그건 제가 도착하기도 전에 무너져버린 그날과 너무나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뉴욕에서 아버지를 잃던 날, 응급실 문 앞에서 보험 서류를 찾다가 소리 없는 작별을 맞이했던 그 악몽의 순간이 그대로 재현되는 듯 했습니다. 눈앞이 흐릿해졌고 귀에서는 사이렌 소리가 울리는 듯 맴돌았어요. 손끝이 차가워지고 등줄기를 타고 한기가 올라왔습니다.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나에게 또 이런 상황이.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스트레처가 밀려 들어왔습니다. 몸집이 큰 외국인 남성 환자였고 의식을 거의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의 아내로 보이는 여성은 옆에서 "Please, help" 라고 절규하듯 외쳤습니다. 간호사들과 의사들은 즉시 움직였고 환자를 모니터에 연결하고 산소 마스크를 씌우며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정유진 수간호사는 제 쪽을 보며 소리쳤습니다. 라파엘 씨, 카트 확인하고 CT 오더 넣어주세요. 하지만 저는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제 두 다리는 마치 바닥에 박힌 듯 얼어붙어 있었고 머릿속은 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때 그 뉴욕 병원 복도. 치료를 기다리다 결국 세상을 떠난 아버지. 그 앞에서 울지도 못하고 서 있던 제 모습. 이 모든 장면이 눈앞에 겹쳐지며 숨이 막혔습니다. 그 순간 누군가 제 어깨를 다정하게 잡아줬습니다. 정유진 선생님이었습니다. 괜찮아요. 지금 여긴 뉴욕이 아니에요. 우린 할 수 있어요. 그 짧은 한마디가 얼어붙은 제 몸과 마음을 천천히 녹였습니다. 심호흡을 크게 한 뒤 저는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환자의 의무 기록을 검색하고 심전도 결과를 확인하고 정맥로 확보에 필요한 도구를 꺼냈습니다. ST 분절 상승입니다. 심근경색 확정이에요. 심장 카테터 준비해야 해요. 가족은 영어로 상담 가능한 간호사에게 인계하고 보호자 동의서 준비할게요. 이제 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몸은 자동적으로 움직였고 머리는 모든 정보를 계산하며 긴급 상황에 맞춰 대응했습니다. 마치 처음으로 진짜 간호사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환자는 빠르게 조치가 이뤄진 덕분에 심장혈관 확장 시술을 받고 가까스로 위기를 넘겼습니다. 병실로 옮겨진 후에도 상태는 안정적이었고 의식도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아내는 제 손을 붙잡고 울었습니다. Thank you, you saved him. You nearly saved him. 그 말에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와르르 쏟아졌습니다. 아버지를 지키지 못했던 죄책감, 이 모든 순간을 다시 살아낸 듯한 고통, 그리고 누군가를 제 손으로 살려냈다는 깊은 감정이 뒤섞인 눈물이었습니다. 그날 밤 병원 옥상에서 정유진 선생님과 함께 따뜻한 음료를 마시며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저는 마침내 아버지의 죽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뉴욕의 응급실, 보험 서류, 병원 간 이송, 그리고 마지막 눈빛까지. 말을 하다 보니 그동안 억눌려 있던 감정이 주르륵 흘러나왔습니다.
그녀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말했습니다. 라파엘 씨는 도망치러 한국에 온 게 아니에요. 자신의 진짜 목소리를 찾으러 온 거예요. 그리고 오늘 그 목소리가 누군가의 생명을 살렸어요. 그 말이 너무 따뜻해서 또 한 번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어쩌면 지금까지 간호사가 아니라 누군가의 자식, 누군가의 죄인으로 살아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처음으로 진짜 간호사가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누구보다 먼저 움직였고, 누구보다 간절했기에, 그리고 누구보다 이 상황이 어떤 의미인지 잘 알았기에. 그날 이후로 저는 병원을 대하는 자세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실습이 아닌 진짜 현장처럼 임했고, 후배 실습생들에게도 먼저 다가가 조언을 해주었습니다. 환자에게 다가갈 땐 눈을 맞췄고, 보호자의 불안을 읽으려 애썼습니다. 제가 겪었던 고통과 무력함이 누군가에게 반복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으로요. 그리고 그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알게 됐습니다. 간호란 단순한 기술이나 업무가 아니라 사람의 삶을 다시 숨쉬게 하는 일이구나. 실습 마지막 날 아침, 저는 병원 앞 벤치에 앉아 한참 동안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짙은 회색이던 제 마음에도 어느새 맑은 색이 번지고 있었어요. 처음 이 병원에 발을 디뎠을 때 모든 것이 두려웠습니다. 언어도 문화도 그리고 무엇보다 환자라는 존재조차. 아버지를 떠나보낸 후 저는 사람의 생명 앞에서 다시는 당당할 수 없다고 생각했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그 생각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이곳에서 저는 다시 사람이라는 존재를 마주했습니다. 고통받는 이들의 눈빛을, 회복되어 미소 짓는 얼굴을, 그리고 그 곁에서 묵묵히 일하는 간호사들의 손길을 지켜봤습니다. 무언가를 다시 시작하려면 아주 작은 숨 하나만으로도 충분하다는 걸 저는 이곳에서 배웠습니다. 정유진 수간호사님께 마지막 인사를 하러 중환자실에 들렀습니다. 그녀는 환자 차트를 정리하다 말고 저를 보자 웃으며 다가왔습니다. 이제 진짜 떠나는 거예요? 네, 다시 돌아올 거예요. 그땐 간호사로요. 제 대답에 그녀는 잠시 눈을 깜빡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라파엘 씨, 한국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나중에 잊지 마세요. 기술은 누구나 배울 수 있지만 마음은 잊기 쉬워요.
그 말은 제 가슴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조심스럽게 그녀를 안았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 여기에서 다시 살아났어요. 병원 문을 나서면서 저는 마지막으로 그 환자, 제가 살렸던 외국인 환자의 병실 앞에 섰습니다. 그는 의식을 되찾고 가족과 함께 웃고 있었습니다. 저를 보더니 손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Still breathing, my friend. Thanks to you. 그 한마디에 저는 목이 메었습니다. 기숙사로 돌아와 짐을 싸면서 처음 이곳에 왔을 때의 제 자신이 떠올랐습니다. 짐가방 안에는 한국에서 받은 편지, 간호일지, 그리고 정유진 선생님이 선물해준 작은 메모장 하나가 들어있었습니다. 그 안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생명을 지키는 사람은 반드시 그 사람의 마음도 지켜야 한다. 비행기를 타고 한국을 떠나는 순간 저는 창밖을 오래도록 바라봤습니다. 멀어지는 도시의 불빛, 고요한 바다, 그리고 제 가슴 속 깊이 박힌 다시 숨 쉬는 곳. 부산은 저에게 단지 실습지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이곳은 제가 다시 사람이 된 곳이었어요. 미국으로 돌아온 뒤 저는 간호사 국가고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매일 새벽마다 정유진 선생님과의 대화를 떠올리며 교과서와 한국어 단어장을 번갈아 펼쳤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간호사를 포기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누구보다 간호사라는 직업의 의미를 알고 누군가의 삶에 실질적인 변화를 줄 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나고 있었습니다. 몇 달 뒤 저는 뉴욕시의 한 공공병원에서 간호 인턴십을 시작하게 됐고 그 병원에서는 응급 환자를 위한 즉시 대응 시스템을 시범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프로토콜을 기반으로 저는 간호관리자에게 제안서를 제출했고 예상치 못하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한국 병원에서는 응급실에서 이렇게 환자를 다뤘습니다. 보험 여부와 상관없이 먼저 생명을 살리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제 말에 많은 사람들이 놀랐고 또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느꼈어요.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것은 단지 경험이 아니라 사람을 바라보는 시선 그 자체였다는 것을요. 가끔 병원 야간 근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스마트폰으로 부산의 사진들을 다시 꺼내봅니다. 길거리 포장마차, 병원 복도, 기숙사 창밖으로 보이던 해운대의 아침 햇살. 그 모든 풍경이 제 안에 작은 빛처럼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저는 다시 숨 쉬는 사람이 되었고, 앞으로는 누군가의 숨을 지켜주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혹시 당신도 지금 무언가에 눌려 숨조차 쉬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다면 꼭 기억해 주세요. 세상 어딘가엔 당신이 다시 숨 쉴 수 있게 해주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은 당신이 생각지 못한 아주 따뜻한 장소일지도 몰라요. 여러분은 라파엘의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그의 선택, 그리고 한국에서 다시 숨쉬게 된 이 여정을 보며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숨이 멎었던 순간과 다시 살아났던 순간이 있었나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 작은 숨결처럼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더 많은 감동적인 다시 숨쉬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도 기다리고 있어요.